여러분, 안녕하세요. 이곳은 많은 장승들이 함께 모여 있는 감목원이라고 하는 곳이옵니다.
나무니까 뭐.
천천히 둘러보시면서 많은 장승들도 만나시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.
자기는 그럼 그 동영상을 나한테 보내줄 수 있네?
어, 보내.
그게 낫겠다.
죄송합니다. 저 장수와 함께 몰려서 저렇게 재채기를 하고 있답니다.
하나 찍어갖고 보내면
많이 놀라시진 않으셨나요?
녹음한 거네, 소리.
너그러운 마음으로 용서하세요.
자, 제 소개부터 드릴게요. 나무로 말하자면 신라 소나무가 세계 최고죠. 제가 바로 그 소나무를 깎아 만든 신라 최고의 장승입니다.
분이 있어요. 작고 작고 웃어주면 그게 바로 행복한 일로 이어진답니다.
어머.
무슨 그런 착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?
그러니까 여러분, 늘 웃는 얼굴 잊지 마세요.
단단한 오동나무를.